이거 갑시다. 그 아니 안무가로서
가요?
디테일 한번 잡아주세요.
네.
디테일 한번 잡아주세요.
자, 갑니다.
디테일이랑 삼 단 파트부터 해가지고
네, 이가 이게 안무가 어떤
오케이.
디테일 한번 잡아주세요.
의미가 있고 아까 뗄라지랑 똑같이 한번 일단
아, 오케이. 네.
예, 예.
먼저 한번 보여주시고 음악에 맞춰서.
자, 아주 간단해요.
네.
이건 그냥 연습 안 해도 그냥 보, 보기만 하시면 바로
아니 아니
아, 네.
외우실 거예요.
아니 각이 중요하다고 아까 설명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몇 도인지 각이.
두
어, 손가락이
손가락은 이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네, 요렇게 요렇게.
하나 맞죠? 네, 아 이거 이거 예.
네.
각이 몇 도 정도 되는?
네. 두 시 방향으로 하죠. 두 시.
네.
아, 두
네,
두 시 방향.
시.
오피셜 두 시.
아,
네, 두 시.
아, 아까
오케이 오케이.
두 시 방향으로.
한 네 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형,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시 왜 여기야?
아,
늦은 안 됐어요? 아, 너무 아,
형, 네 시는 네 시까지 못
너무
말이 안
기다려.
넘었습니다.
되는구나. 아, 네
네,
네 시까지 못 기다려.
시까지.
네 시, 네 시간
아,
이건 잠깐이 아니야.
기다리고.
알겠습니다.
오, 이거 좀 치는데.
아,
자, <laughs> 두 시로 가겠습니다.
네.
<laughs>
잠깐
네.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네.
어.
아.
돌아, 돌아오잖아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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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벌써
아,
잠깐 기다리면
벌써 외웠어, 외웠어. 네.
와.
돌아오겠지.
네.
바로 반대로
<laughs>
네.
잠깐
야.
아 이게
기다리면
시간 나면?
시간 나면?
아 잠깐 시간 나면
네, 뭐라고요? <laughs> 네, 시간 나면
네.
잠깐 잠깐이죠.
이거 열 시겠네, 열 시?
이거는 이제 열 시 반으로 갈게요.
이거는
아, 열 시.
어.
아,
열
열 시 반.
디테일이 있네.
시 반이요?
두 시, 열 시 반.
예. 아, 네.
열 시 반.
시간, 예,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전화를 양손으로 하시네요.
와,
네, 그렇죠.
아.
아,
네.
이게 라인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많이 바쁘신가 봐요. 전화를 양손으로 이렇게.
그렇죠. 예. 전 양손으로 전화를 받아야 됩니다.
아,
아,
다시 한 번 더.
예, 시.
잠깐 기다리면
한, 아니면
다 외웠어. <laughs> 돌아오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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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잠깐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근데 전화하겠지 디테일이 있어요.
네.
또 있어요?
이건데 옆으로 보시면은 살짝 앞으로 달려가면서
아, 아,
아.
이게 있어요.
음.
그런 디테일이 있구나.
그래야지 이게 맛이 딱 삽니다.
네.
어, 아 이게
아.
약간 계속 부재 중이어서 형이 찾으러 가는 느낌인가요?
쫀쫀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제가 사실 잠깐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달려가는 거죠. 예.
네.
저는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다 마스터하셨다고.
쉽죠?
네.
마스터했죠?
아우.
마지막으로 한번 끝낼게요.
네. 아, 그러면 음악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음악 한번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마스터를 하셨군요. 예.
아, let's go!
Let's go!
오!
오!
휘청거리는 것 같은데.
약간 이쪽 아 돌면서 약간
네.
너무 형이 오래 기다리기만 했다.
예.
오늘 컴백이라 살짝 긴장했어요.
아,
아,
다시 한 번 더
아, 근데
아.
주시면은 정품으로, 예, 정, 정품,
다시 한 번 더요? 아, 오케이.
아.
정품 인증
가품이었고요.
아,
가나요?
예.
전화기도 이거 레트로라 이 전화기로
아, 오케이.
예, 예, 맞아요.
짜셨다,
예, 가품, 예, 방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시냐고.
가품이었고 지금
오케이.
아.
예, 정품 갑니다.
진품으로. 자, 진품
아,
예.
갑니다.
좋습니다.
오, 진품이다, 지금.
왜 떨리지?
나온다, 나온다.
긴장한다. 오!
오.
그렇지! 됐다.
오케이!
나이스!
아, 됐다, 됐다.
챌, 이것도 챌린지 해주시면
와.
와, 그럼 우리 이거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감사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럴까요?
자,
어,
서서 다 같이.
지금 우리
완전 쉽죠? 아니,
네.
플리들이
안 배웠잖아. 근데 다 외웠지.
네.
나 외웠어.
다 외웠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른쪽하고 왼쪽으로 도는 거죠?
네, 오른쪽.
네네.
그리고 이, 이 회전하는 힘을 위해 힘을 받아서
아, 힘을 받아서 가는 거야.
받았어!
받아서 바로 그냥 쉬울 거예요.
아, 이게, 이게 나름 과학적이네.
아.
네, 네.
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갔다가 바로 이렇게.
받아서 네.
아.
오케이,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쉽지 않은데?
다 했지. 과연 네 맘도 같을까봐 걱정이 됐으니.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오케이!
어.
오케이!
아, 좋은데?
좋은데?
근데 이게 우리
안무 좋은데?
칼각인데?
좋은데? 네.
플리들이 이거 스마트폰 버전 없냐 하는데 이거 아마 예준이 형이 저희 레트로
네.
아,
컨셉이라 의도를
맞아요. 저 공공년대라서 스마트폰이
아, 아. 아, 맞아, 맞아요.
네.
예.
없었던 시절이라.
없었던
또 이게 창작자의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시대적 배경을 생각하고
그렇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고려해서 만든 거라서.
와.
예, 공공년대는 이제 그게 없었습니다.
그럼
스마트폰이
어떻게 해야 되지?
스마트폰이었으면 뭐 요, 요, 이렇게 가는 건가요?
아, 그러네.
없었어요.
이렇게?
<laughs>
어, 그렇게 가나요?
아, 이렇게 전화하겠지 이렇게.
예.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 스- 스피커폰으로 가야죠.
예. 어?
스피커폰으로.
아,
이공이사 버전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아, 완전 좋은데,
지금 만들어 볼까요?
아,
예.
좋은데, 좋은데요?
좋아요.
이렇게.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하겠지.
그치?
잠깐.
아, 아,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지문, 지문 드릴게요. 지문 드릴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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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알겠습니다.
아, 나이스.
이거 노아 형한테 자주 목격되는 장면이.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아, 전화 오면, 아, 전화 오면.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저기요, 저기요. 뭐 제가 뭐 어디 뭐 할머니예요?
이러고 있다가 딱 오면은
<laughs> 제가 미국 할머니야 내가?
아, 아.
이러다가 싹 해서 스피커 어.
<laughs>
왜? 나 일하는 중. 어, 일단 일단 연락해.
아, 이게 펼치는 게 참.
이러고.
아니 그 느낌은 그거 아니에요, 완전 그 뭔지 아시죠? 그 삼백사 호 그 뭔지 아시죠?
아.